뭐야? 아닌가?
아, 올라갔대. 그 2층 집에 있어. 여기 바로 앞에.
여기? 오케이, 오케이.
나 두 대 막아놨어, 일단. 나 푸시 여기로 한대.
1층.
응.
2층 올라갔다.
2층이야?
네. 고!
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뭐야?
어! <laughs> 뭐야? 아, 쟤 폭 던졌어?
폭 던지고 죽었나 본데요? 칠 것 같은데? 걸친다, 걸친다.
아, 그래? 가자, 가자.
지금 갑시다. 예. 역시, 걸친다. 어? 안 걸쳐? 뭐야? 뒤에!
두 대. 오케이.
나이스. 그거 개피였어.
큰일 날 뻔했다.
저기, 저, 따개비 350.
오케이. 어, 나 보이나 보다.
뚝한대, 뚝한대, 뚝한대.
없어? 가자, 가자. 발소리.
저희 아래.
문 열었다. 나이스.
하나 기절. 아, 뭐야? 아, 도엘! 도엘이야! 살려줘! 나이스! 확킬, 확킬! 확킬 쓰세요!
아, 좋아요.
아, 거기 쓰셈! 그거 안 돼요, 안 돼! 피해복부터, 피해복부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 거 템 먹으셈.
얘 보려고. 오토바이까지. 어, 내려가졌어. 됐다. 제발.
응? 맞는다, 얘네.
기절. 두 명 기절. 나 두 명 기절 시켰어. 340조.
나이스.
나이스 컷!
좋아, 좋아. 빨리, 빨리, 빨리. 피해복부터.
페이북 연막탄 하나 더 있다. 얌.
<laughs> 와, 진짜 난장판이다. 씨.
어, 저 보인다! 55. 아, 죽었어. 아, 내 솔로 하면 죽어. 킬, 뭐야? 아!
어, 저요.
아, 저기 뛴다. 205.
오케이. 너 쏠래? 아니면 같이 쏠래?
쏘셈, 쏘셈.
아, 확인. 한 대.
나이스!
뒤, 뒤, 더 있다, 더 있다, 더 있다.
하나 더, 뒤에.
킬.
나이스! 죽었어, 죽었어요.
한 명 더. 아, 끝났네, 끝났네. 나이스. 야, 우리 자리 옮겨야 하지 않냐? 아, 자리 괜찮네?
오, 또 있어, 위에. 위에. 185.
가렸어. 아, 확인, 확인. 두 명이다, 두 명.
오!
한 명 기절.
오! 오! 오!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한명 기절이에요?
어. 아, 근데,
아, 뭐야. 우리 서클 좋네. 앞에 연막 뿌리고 차 쓰면 됨.
아, 차, 옆집이다, 옆집.
제 앞에 있음.
어디? 빼고 가야 돼?
이쪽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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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, 야, 아파트 맨 옥상에 있었어, 한 명. 보인다. 기절.